봐봐. 아마 우리 광고를 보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내가 나자레에 갈 것도 아닌데, 내가 빅 웨이브를 탈 것도 아닌데, 굳이 내가 왜 빅 웨이브 캠프를 들어야 돼? 그 돈이면 너 같으면 발리를 가지 않겠어? 내가 이 트레이닝 캠프를 들을까? 그래서 준비했어. 왜 들어야 되는지. 말렸는데 reef에 던져졌어. 그래서 reef 몸이 긁혔어. 발리를 가도 어딜 가도 언제나 무서운 파도는 있을 거야. 그런데 정말 무서운 상황이 생겼어. 파도를 타고 말렸는데 leash가 끊어졌네? 그래서 보드가 없이 나 혼자 있는 거야. 스스로가 자기를 지킬 수 있어야 된다고 믿어. 그리고 그럴 수 있을 때 누군가 위험에 처했을 때 자연스럽게 당황하지 않고 도와줄 수 있을 거야. 한 번쯤은 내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투자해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정말 자신감 있는 서퍼가 됐으면 좋겠어. 나자레.
빅웨이브 캠프를 열게 된 이유. 사실 엄청 개인적인 거긴 한데 내가 두려움을 마주하는 과정을 나누고 싶었어.
계속 그냥 무섭다, 두렵다, 어떡하지? 어떻게 될까? 아, 내가 너무 무서워하는데 내가 만약 타고 나가면 웃고 있지 않을까? 그게 이걸 본질 아닐까?
두려움. 최근에 두려운 파도가 몇 미터인지 물어봤는데 1m, 2m, 3m, 누군간 그냥 물에 들어가는 것조차가 두렵다고 하더라고. 보드가 부러졌을 때, 혹은 leash가 끊겼을 때, 파도에 말렸을 때, 아니면 그냥 무서울 때, 그런 순간들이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파도를 타러 들어가잖아. 그렇게 두렵고 무서운데 파도를 왜 타는 거야? 아마 그건 서퍼인 너만 대답할 수 있겠지. 말도 안 되잖아. 무섭고 그런데 왜 타? 아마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두려움을 마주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 두려움을 이겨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게 너무 크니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파도의 사이즈는 모두 다르겠지만 우리 각자의 벽을 깰 수 있도록 도와줄게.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을 잡아먹어보자. 너만의 나자레에 도전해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걸 가르쳐줄게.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아, 누군가한테.
어, 어,
각자 우리가 다 두려운 파도가 있잖아.
음, 음, 음,
나한테는 나자레 파도고 누군가한테는 10cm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 1m일 수도 있고.
어, 음,
네, 거기에 맞설 수 있게 준비를 해주는, 내가 무서워하는 파도의 두 배까지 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두려움을 이겨내는 캠핑.
어,
커리큘럼은 숨 참고 달리고 물속에서 생존 수영을 하는 방법.
응. 어, 그래서 너무 좋다.
그러니까 leash가 끊어졌을 때 내가 떠 있을 수 있는 방법.
너무 좋다, 근데.
그리고 혹여나 비상 상황에서 leash가 끊긴 사람을 봤을 때 혹은 수영객을 봤을 때 내가 간단한 게라도 할 수 있는 방법.
응. 음, 음,
이런 생존술부터 해서 이해를 하고 몸으로 체득을 하면은 조금 아, 내가 약간 대비가 돼 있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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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보통은 사람들 없는 데서 잘 안 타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잖아.
응, 응, 응.
내가 잘못될까 봐, 내 leash가 끊겼을까 봐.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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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약간 그런 거를 이겨내서 좀 사람이 없는 데서도 탈 수 있게 해주는 good? 우리는 할 수 있어. 뚜시.